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런 내용이 지금 제가 가져온 것이 그대로 출력해 왔습니다. 스물네 페이지입니다. 지금 그 중에 저는 한 페이지하고 한 단락을 읽었을 뿐입니다. 이런 절절한 시민들의 목소리를 특정 반대 세력이라고 매도하고 그래서 여론에 참고할 가치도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시면은 다시 여론수렴 하십시오. 시민들의 의견 들어보고 시민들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왜 소통하자고 이야기하는 사람을 다 반대 세력으로 몰아버립니까? 이 자리에서 결정 안 하면은 무슨 큰일 날 사연이라도 있습니까? 존경하는 선배 동료원 여러분, 잘 판단해 주십시오. 백년대계는 두 달 만에 고민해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윤병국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찬성 토론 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그러면 의사일정 제삼십육 항 회의 규칙을 공부하고 오셨습니까? 반대 토론 이 인 들었기 때문에 찬성 토론이 없으면 회의 종결을 하도록 하겠, 토론 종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지 마십시오. 어디,
어떻게 안 해주십니까?
잠시만요. 네. 자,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장님, 진행 이렇게 하실래? 네?
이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
아, 자, 자, 자,
아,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의장님?
자, 빨리, 아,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 빨리 올라.
네.
하지 마세요. 네? 진행하지 마세요. 왜? 하지 마세요. 잠시
자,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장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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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대지 마세요.
자, 우리 의원님들의 의견에 따라, 자, 반대 토론 한 분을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를, 예. 자, 반대 토론 한 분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 합니다. 끝났어.
네.
안 합니다.
자, 자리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 합니다.
네, 네, 네. 자, 자리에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 합니다. 아닙니다.
아, 망망에 있어야 정회를 하죠.